정부의 방역수칙이 강화된 첫날인 지난 십팔 일 윤상기 하동군수가 빽빽하게 모인 사람들 속에서 버젓이 출판 기념 행사를 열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저희가 더 취재를 해보니까 윤상기 군수의 부적절한 행적이 또 있었습니다.
윤 군수는 지난 십칠 일 오전 사적이든 공적 모임이든 자제해달라고 군민들에게 호소하고 당일 저녁 정작 본인은 기관 단체장들과 식당에서 회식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서윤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사적 모임 사 인 제한 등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시 강화되기 하루 전인 지난 십칠 일 저녁 하동군청 인근 식당. 윤상기 하동군수가 이곳에서 지역 기관단체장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예정된 참석자가 여덟 명을 넘자 식당 두 곳을 예약해 식사와 술을 곁들였습니다.
군수님까지 봤습니다. 어, 수행은 두 번 했는데 술 한 병 먹었어.
윤상기 군수는 당일 오전 기자회견을 갖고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잠시 멈춤, 모두 멈춤 동참을 국민들에게 호소했습니다.
지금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대면 접촉을 안 하는 겁니다. 물어볼
대국민 호소문 발표 직후 하동군이 전 읍면에 보낸 공문입니다. 군수 긴급 특별지시 사항으로 공적 행사까지도 취소하라고 나와 있습니다.
동참 호소 기자회견을 하고 난 뒤에 기관장들과 식당에서 그런 모임을 가졌다는 것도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
이에 대해 윤 군수는 이미 예정된 행사였고 방역수칙도 지켰다고 강조했습니다.
계획에 벌써 돼가 있었고 거리두기 다 하고 뭐 했는데 여덟 명이 네 명, 네 명 나눠서 갖고.
윤상기 군수는 정부의 방역수칙이 강화된 첫날인 지난 십팔 일 많은 사람이 참여한 가운데 출판 기념 행사도 가졌습니다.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.